여기는 우리 고객님도 과하고 뭐 이런 것들을 원하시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좀 편리하면서도 합리적이면서도 좀 그렇게 고급스러운 무드가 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공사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디자인그룹 꼬시나 이명화입니다. 오늘 저는 잠원 롯데캐슬 갤럭시 2차 저희 공사한 현장에 나왔는데요. 이 현장을 잠깐 소개를 하자면 너무너무 막 많은 것들을 바꿔가면서 비싼 비용을 들여서 그렇게는 하고 싶지는 않으셨던 거예요. 그렇지만 그 가운데 확장할 것은 확장을 하고 그대로 사용할 것들은 또 사용을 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우리가 맞추면서 너무 비싼 자재는 아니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인다 라고 말씀을 하셨듯이 그렇게 현장이 완성된 것 같아요. 기존에 좀 불편했던 것들이 거실이나 방들이 좀 작아서 확장을 좀 원하셨고요. 이 구축 아파트에서 오래 하셨던 분들이 공사를 하면 제일 먼저 많이 하시는 게 바로 또 에어컨이거든요. 시스템 에어컨으로 바꾸는 거. 그리고 주방이 수납이 좀 부족했었어요. 아일랜드형의 그런 주방 구조들을 원하셨고요. 요즘에 맞는 그런 트렌드한 인테리어들을 접목하면서 완성된 현장입니다. 현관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. 항상 이 현관은 앞에 신발들이 늘어져 있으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신발장, 현관장을 이렇게 띄우는 방법으로 신발을 집어넣을 수 있으면 현관이 깨끗해지기 때문에 들어오면서 깔끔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자주 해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현관장에 청소기를 놓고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. 이번에도 그렇게 해드렸는데 이쪽에는 보시다시피 콘센트가 좀 들어가 있고 여기서 충전도 시키시면서 바로바로 또 청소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중문은 기존보다는 굉장히 심플한 걸로 디자인을 바꿨어요. 이게 집의 현관에 이 길이는 긴데 이 폭이 좁아요. 근데 중문까지 너무 두툼한 걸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들어오면서 이 전체가 너무 무게감이 있는 것보다는 심플한 중문을 하면서 투명 유리거든요. 어떤 무늬가 없이 이렇게 간결하게 했을 때 집에 보여지는 시선 자체도 굉장히 시원스럽게 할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은 강마루 제품이에요. 따뜻한 오크 계열의 색상인데 굉장히 폭이 넓은 제품이에요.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으세요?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광폭 강마루라서인지 원목에 뒤지지 않는 그런 퀄리티의 질감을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강마루가 요즘 너무 잘 나와요. 거실에서 우리가 이번에 굉장히 신경 쓴 게 뭐냐면 이 등박스예요. 거실 등박스에 이 라인 있죠. 우리 불빛이 보이는 라인이 이게 5cm로 간격을 굉장히 맞춘 거거든요. 우리 고객님께서 굉장히 디테일하신 분인데 나는 이 정도 5cm 정도가 딱 들어가서 불빛이 보이는 게 좋겠다.
이건 저희한테 제안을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맞췄는데 넓어 보이는 것과 작아 보이는 거의 그 느낌 차이가 좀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TV 같은 경우 항상 이렇게 안에 벽을 전체를 쳐서 브라켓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딱 TV를 벽에 붙여드리거든요. 그러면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가 되니까 이렇게 많이 해드리는데, 보통 그럴 경우는 뭐 케이블이든 뭐든 이 안에 다 숨기게끔 저희가 해드려요. 그렇게 하는데 이게 뭐냐? 왜냐면 여기가 이 지역 케이블을 쓰고 있는데 TV 안에 들어가 있으면 수신을 안 받아서 이게 안 먹히더라고요. 근데 요거를 밖으로 노출을 해서 장을 갖다가 쓰느냐, 요런 여러 가지 디테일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박스가 하나의 오픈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풀었습니다. 전체적인 컬러감은 이 공용 공간은 저희가 디아망 벽지로 굉장히 따뜻한 컬러를 했어요. 공용 공간은 거의 디아망을 하고 방은 그냥 실크 벽지로 사용을 했거든요. 좀 합리적인 비용들 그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그렇게 제안을 드렸고요. 우리가 가구는 밖에 전체적인 톤을 맞췄는데 이 가구의 문을 열 때마다 굉장히 화사한 색깔이 나오죠. 여기에도 수납을 이제 많이 해서 짐이 들어오겠지만 이 가구를 열 때마다 버터크림? 이런 컬러의 느낌이 싹 오면서 굉장히 기분 좋을 수 있는, 우리가 겉에 옷이 굉장히 평범하지만 딱 안에 속옷이 좀 화려한 그런 느낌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, 여기도 아까 보셨던 장처럼 마찬가지예요. 이 9mm 문선으로 되게 문선을 요즘 얇게 하잖아요. 예전에 두꺼웠던 것보다 얇게 가면 이 면적들이, 이 도배 면적이 넓어지면서 굉장히 공간 자체가 확장돼 보이거든요. 얇은 이렇게 9mm 문선을 하면서 이 문선의 컬러와 걸레받이의 컬러가 같이 일체감 있게 만들었어요. 그렇지만 위에 천장을 보시면 몰딩을 없앴거든요. 아까 감독님 왜 고급스럽지? 벽지인데 이렇게 고급스럽지 하는 느낌이 어떻게 보면 저런 몰딩이 없이 같이 연결돼서 이어지기 때문에 더 이게 넓어 보이기도 하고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군더더기가 없잖아요. 저희가 여기서 확장한 것은 기존에 여기 벽이 이만큼 나와 있었어요. 세탁실 공간을 기존처럼 별도로 남겨놓으면서 좀 더 세탁실 문을 뒤로 좀 간 거예요. 그래서 주방은 기존보다는 확장되게끔 만들었어요. 이렇게 만들어서 주방이 커지니까 기존의 주방 아일랜드 뭐 하나 놓기 뭐 했는데 아일랜드를 크게 만들었고 이제 그쪽 뒤로는 이제 식탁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이 아일랜드 사이즈도 지금 사이즈가 거의 1m 90, 90, 1m 한 85?
이 정도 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전에 이 기둥이 있었으면 이게 설치가 못했던 거죠. 더군다나 여기에 또 수납장을 더 넓게 만들었어요. 특히나가 이 후드가, 비트가 사실은 이쪽에 있거든요. 기존에 우리 이런 후드들, 벽에서 배관이 나오는 후드들 다 어때? 옆으로 뭐 이렇게 뭔가 혹처럼 뭔가 달린 것처럼 항상 했는데, 저희가 이거를 철거하면서 천정도 철거하면서 후드 비트에 있는 자바를 천정으로 좀 빼가지고 뒤로 오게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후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깔끔하게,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개수대, 식기세척기 이런 구성구성 하나하나가 좀 쓸모있게 정말 우리 고객님과 하나하나 살림살이 뭐뭐 넣을 것까지 다 정리하면서 만들었습니다. 안방을 좀 볼까요? 그래서 도배, 방의 도배는 뭐 통일성 있게 도배를 다 같이 하면 그러면 집은 더 넓어 보여요. 그런데 나만의 개성이 있는 그런 컬러감을 줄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그게 방의 도배일 것 같아요. 이 컬러가 전체로 너무 튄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각자의 개성이 있는 그런 도배지를 여기는 다 방마다 고르셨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 우리가 본 거는 약간 머드 컬러 같은 제품의 색깔의 실크 벽지입니다. 거기에도 맞게 붙박이장도 그런 컬러감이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하셨어요. 한샘의 시그니처 붙박이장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향후 계속 오래 쓰셔야 되고 뭐 16년 동안 공사를 안 하셨는데 앞으로도 <laughs> 15년 이상 충분히 사시려면 좀 좋은 제품들을 하시기를 좀 권해드려요. 욕실로 가는 슬라이딩 문인데 저는 사실 슬라이딩 문을 우리 고객님들이 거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항상 열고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없애자라고 했지만 아무래도 저쪽 방이 이번에는 오픈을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쓰시기에는 그래도 침실에서의 잠은 숙면을 취하려면 모든 공간이 좀 차단돼야 되잖아요. 그럴 때는 문이 있는 게 낫겠다 하셔서 우리가 그 문은 새롭게 슬라이딩 문을 좀 바꿔드렸습니다. 이 컬러도 이쁘죠? 다 화이트에. 너무 잘 맞게끔 했고, 기존에는 이쪽이 우리가 화장대였어요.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은 공간을 차지한 것처럼 앞으로 나오지만 짠 열어보시면 이 화장대였던 공간을 지금 저희가 팬트리 공간으로 바꿨어요. 그래서 이 공간은 팬트리 공간으로 옷장 수납, 그리고 요 앞에 공간에는 앞으로 뭐 트렁크나 이런 것도 놓으셔야 되니까 이렇게 하실 수 있고, 대신 화장대를 이제 반대로 편으로 와서 앉아서 화장을 하거나 이러지를 않더라고요. 우리 사모님께서도 화장을 자주 안 하시기 때문에 내가 화장품은 가장 기초적인 거 몇 개밖에 없으시다고 하셔서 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수납장으로 갔습니다. 여기도 기존의 방문이었는데 근데 남편분께서 이 공간을 다 같이 좀 쓰시기 때문에 이번에 이 문을 없앴어요. 이 공간이 서재거든요.
이 TV도 크게 들어올 거고, 또 나의 책상과 또 그런 서재에 필요했던 이런 것들을 또 들여올 예정입니다. 아, 여기가 창고 부분이 굉장히 또 잘 돼 있어요. 아이고, 창고네. 다 보여주는 다. <laughs> 안방 욕실은 근데 이 세면대 우리 고객님께서 키가 크시거든요. 남편분께서 그 사이즈를 본인이 쓰다 보니까 그 전에 너무 허리를 굽혀서 너무 불편하셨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본인이 키에 맞게 바닥에서부터 90cm 높이에 맞춘 거예요. 그리고 그래서 이 조적도 약간 높아졌고, 이 우리 고객님께서는 크시니까 오히려 이게 위로 가는 게 더 편리해서 그 높이에 지금 다 맞춰드린 겁니다. 사람 키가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 설계는 진행을 하셔야 좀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
생각보다 휑한 줄 알았는데 안에 수납이 엄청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휑해 보이는 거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 표현 좋은데?
오히려 바깥쪽이 너무 이렇게 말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.
야, 밖으로 나올 게 없겠죠, 이제. 감독님 얘기 너무 맞는 얘기 같아요. 모든 수납장을 방마다 붙박이장 필요한 수납들을 다 하니까 앞으로는 밖으로 <laughs> 나올 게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수납 많으면 또 집이 이쁘지가 않은데 이 댁 같은 경우는 해결할 것들을 많이 해결을 해서 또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이 쭉 확장을 하면서 기존의 창고였던 문인데 확장하면서 다 같이 같은 붙박이 도어로 일체감 있게 만들었어요. 나중에 이곳에 이제 침대 들어오고 책상 들어오고 이 조명 라인들은 다 그 위치에 맞게 어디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렇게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도 도배지 컬러 다르잖아. 이 도배지 컬러는 또 우리 또 여자 사모님께서 또 좋아하시는 컬러로 사고, 도배는 방은 도배지가 이렇게 달라도 내 기분에 다 이렇게 이 방 들어올 때 이런 기분, 저 방 들어올 때 저런 기분, 그거 괜찮잖아요. <laughs> 나 너무 지금 너무 촐싹됐나? <laughs> 거실 욕실입니다. 안방과는 다르게 거실은 혼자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럿이 또 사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조금 밝은 톤으로 했어요. 대다수 우리가 하다 보면 안방은 좀 더 진하고 거실은 좀 밝게 이렇게 많이들 하시거든요. 이 높이는 그래서 보통의 높이대로 했고, 거실에는 우리가 욕조를 또 사용을 하잖아요. 많이들 또 가끔은 그래도 반신욕도 필요하고 그래도 욕조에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욕조를 하시면서 이렇게 유리 칸막이를 또 했어요. 이게 깔끔하시죠? 깔끔. 감독님, 이게 제품이 오묘해요. 영그레이 같으면서도 조명에 따라서 베이지처럼 보여요. 지금 저희가 사용했던 제품들이 주방도 그렇고 한세 매그놀리아도 그렇고 이런 색깔들이 방문이 좀 그렇게 보여요. 조명에 따라서 어떨 때 보면 베이지, 어떨 때는 그레이.
오묘하고 아름다운 색입니다. <laughs> 이 방은 뭐 아드님 방인데 여기도 약간의 요 블루가 들어간 방이에요. 방에 컬러감 있는 거 너무 오래간만에 보셨죠? 근데 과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그냥 특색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것 같아요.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영상을 보시면 아무래도 가구가 없다 보니까 휑한 느낌이 날 수 있겠지만 되게 깔끔하고 고급스럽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셨거든요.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디테일 하나하나 하나에 시공의 정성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슬림한 이런 라인들을 많이 쓰고 군더더기가 굉장히 없게 하다 보니 집 자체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집으로 탄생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저희는 우리 고객님과 소통을 잘 하면서 현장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간이 아름다워지면 미래가 아름다워진다. 디자인그룹 꼬시나 이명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